61세 여성이 남편의 외도 후 4년간의 섹스리스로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47세에 폐경이 되었고 8년 전에 이쁜이 수술도 한 상태였습니다. 그녀를 내진했더니 8년 전에 수술한 이쁜이 수술 때문에 질 입구에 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질 레이저 시술 중에서 제일 비싼 레이저 시술을 받겠다고 했습니다. 질 레이저 시술을 하고도 성관계가 어려우면 이쁜이 수술 입구를 트자고 얘기했습니다. 질 레이저 시술을 받고 나서 그녀는 3개월 후에 저에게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그녀는 남편과 이혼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남자친구는 70세인데 그와 매일 한 번에 40분씩 성관계를 한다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를 만나고부터 그녀의 질에서 액이 많이 나오는 것이 너무나 신기했습니다. 질 레이저 효과 때문인지 아니면 그가 그녀에게 무엇이든 주려고 하는 배려 때문인지 그녀는 알 수 없었습니다. 폐경이 된 지 14년이나 지난 그녀의 몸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61세의 여자와 70세의 남자가 지금 불같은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매일 하루에 40분 이상씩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중에 그녀와 비슷한 고민이 있으시면 포기하지 말고 슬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노력해 보시길 바랍니다.